아니야.
우리 마누라 맞아.
아이, 내 엄마야. 내 엄마야, 내 엄마.
<laughs>
어, 안 아프다.
멀쩡하다.
아이고, 고마워. 안다고 약속했지? 또 왔어?
예? 예.
하하하.
안 온다고 약속했지. 또 왔어? <laughs> 좋아 죽어, 좋아 죽어.
그렇게 좋아?
예?
그렇게 좋아?
엄마 얼굴 좋아졌지?
좋고 말고,
엄마 아버지 얼굴 좋아졌지?
말라니까 맞아.
응.
아이고, 백살 살는 거 아니야?
얼굴 예쁘네.
예쁘고 말고.
이쁘고 말고 자기 얘기가 아니라 이제 할매 얘기한 줄 알고 이쁘고 말고.
예뻐. 할아버지가 이뻐, 얼굴.
묵거리 다니기만 해도 멀쩡하구만.
어. 여기 누구야 누구? 거기만 봐. 어째?
한 거지.
정신, 정, 정, 다 정신 돌아왔네.
여기는 여기 여기 여기. 헌수 씨 여는 여는 얘는 누구요? 얘 내 동생이야, 내 동생.
그 다음에, 죽어서 와서?
예, 시골서 왔죠. 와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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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근데 내가 동, 동생인가 얘가 동생인가?
내가 타고 다녀.
얘가 내 동생이지?
아니야.
아니요, 한다.
아이고, 다 하네.
내
<laughs>
잘하네. 똑똑해, 똑똑해요.
오빠야. 아버지, 내 오빠야, 오빠. 선수가 애숙이 오빠.
다,
죽어서 왔어?
예, 시골서 왔지.
다리는 뼈만 남았네. 네? 다리는 뼈만 남았어.
죽어서 왔어?
예. 나, 나 시골서 시집 왔냐는 소린가 봐.
죽어서 왔어?
예.
예.
하하하.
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.